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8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서기관과 바리 중 사람 몇 사람이 또 물어봅니다. 주님에게 표적을 좀 보여주십시오. 지금 여러 가지 표적을, 이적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표적, 세메이온, 결국 이 표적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 자체가 아닙니다. 이 사인이라는 것도 목적지를 가리키는 하나의 이정표지, 그 목적지가 아닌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들은 자꾸 그 사인을 보여요. 목적이 왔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목적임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무시하고 자꾸 사인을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뭐랍니까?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요나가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가 물고기 배에서 3일 동안 죽었다가 살아나, 이렇게 잡혔다가 토해내가지고 니느웨 백성에게 나타났을 때는 요나 자체가 바로 표적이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게 요나의 표적입니다. 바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장사되셔 죽으셔가지고 3일 동안 장사되고 다시 부활하신다는 그것을 얘기하시면서 자신이 바로 그런 표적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남방 여왕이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이 남방 여왕은 에디오피아 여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먼 곳에서 달려와서 그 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비교하시면서 솔로몬보다 더 큰, 바로 내가 솔로몬보다 더 크다, 예수님이 바로 솔로몬보다 더 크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어찌 너희들이 이제는 이 심판을 면하겠느냐. 니느웨 사람들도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했는데, 그리고 남방 여왕이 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지혜를 받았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이 듣질 않느냐 하면서 그들이 일어나서 심판할 때 너희들을 심판하리라고 이 얘기를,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귀신 들린 얘기, 귀신이 내어 쫓았더니 이 나갔던 귀신이 돌아다니다가 쉴 곳을 얻지 못합니다. 자기는 쉴 곳을 찾는데 자기 나온 집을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더니 어이구 집이 비어있고 청소도 잘 돼 있고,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더 형편이 나빠졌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많은 면에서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세대였다면 그 세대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build up 시켜서 나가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다른 것으로 그냥 허울만 겉 모습만 그냥 그럴듯하게 세우고 지나가면 결국은 더 형편이 어려워진다. 왜? 악한 것들이 와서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래서 악한 세대가 또한 이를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가족들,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찾아옵니다. 이 찾아오는 이유는 마가복음을 읽어보면은 예수님을 끌어내려고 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 미쳤구나. 아이, 사람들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가지고 귀신을 내쫓는다 했으니 우리 예수가 완전히 미쳤구나라는 생각으로 지금 예수님을 데려가려고 지금 한 겁니다. 그럴 때 지금 좋은 의미에서 가족들이 찾아온 게 아닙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가 내 모친이고 내 동생이냐, 가족 관계를 다시 설명을 해주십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모친이요 내 동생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바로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다 입양된 자들입니다. 다 하나님의 나라에 입양이 돼서 이제는 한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는 패밀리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조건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그 자들이 바로 악한 세대를 대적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놀라운 공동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라는 주님이 머리이시고 그 다음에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지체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돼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왜 교회에 오면 포근합니까? 그 이유는 패밀리를 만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구정이 다가오는 왔는데 구정 시대 어떻게 합니까? 패밀리가 모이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가족끼리 또 나누고 얘기 나누고 이제 그런 것들을 소원해서 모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예배 시간에 모이고 기도 시간에 모이고 성경 공부 시간에 모이고 이 시간마다 모이는 이유는 바로 패밀리가 모이는 그 개념으로 이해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행하기 위해서 서로 또 고민하고 또 나누고 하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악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떤 시대고 어떤 세대입니까? 정말 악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들리는 뉴스는 정말 과거에는 듣도 보지도 못했던 그런 엄청난 사건들, 아이들을 학대하고 저 사람들을 그냥 함부로 죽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도덕적으로 무너진 거는 이미 오래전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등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등을 져버렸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전에는 그래도 30, 40년, 50년, 60년 전만 해도 이 미국 땅에 공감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라고 다들 이해하고 그렇게 기독교 정신에서 다 살아가고 있으나 어느 순간부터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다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미국 땅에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면 20%도 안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럽은 뭐 5%도 안 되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이런 시대를 저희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이 도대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은 후에 어떠한 상황으로 살아가는가 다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상 기도해야 될 것은 개혁과 부흥입니다. 이 개혁이라는 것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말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살리는 그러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다른 엉뚱한 것 하지 않고 소제됐다면 이제는 그 말씀으로 충만케 되는 그 개혁이 필요하고 저희들 일상에서는 부흥이 필요합니다. 부흥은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다시 살아가는 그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하길 바라면서 이 악한 세대에 저희들도 지금 휩쓸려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의 형제의 자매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주님 앞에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찾는 이유는 주님 앞에 투정 부리려고 찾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아버지로서 주님을 모시고 사는 저희들로서 목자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정말 위로와 능력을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찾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이 악한 세대에 저희들이 휩쓸려 가지 않고 정말 굳건한 건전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족한 은혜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